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마태복음 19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부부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지난 시간 이어서 계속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부부에 관한 말씀의 의미, 과연 예수님께서 부부에 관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담겨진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바리새인들은 어쨌든 간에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들이었죠. 하여튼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넘어뜨리고자 모세의 율법을 들고 와서 예수님을 시험을 하죠. 그들이 사실 들고 온 이 모세의 율법은요, 그들이 예수님께 질문하는 그 내용이 있는데 그 모세의 율법과 그 의미와 전혀 상관없는, 그러니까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왔지만 전혀 모세의 율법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오해하고 있다는 거죠. 그 오해함 속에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 겁니다. 자, 그러니까 본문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딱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것이죠. 하나는 그 부부와 그 이혼, 이 관련된 이 내용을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오해한 가운데 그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는 내용과, 그리고 또 그들이 어쨌든 간에 예수님을 시험케 하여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정확히 답변을 하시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 두 가지 의미를 살펴보았어요. 그 부부에 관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 의미를 살펴봤는데, 그 첫 번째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첫 번째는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는 곧 어떤 말씀이냐, 어떤 의미냐? 이것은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 즉 두 부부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본문에서 보이는 그 말씀하는 지으셨다. 이 지으셨다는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만들다, 작업하다, 이런 뜻이 담겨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만드시고 그리고 가정을 이루시는 작업을 하셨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결국 가정의 또 두 부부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그걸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의 주인, 또 두 부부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가정과 또 우리 부부의 사이에 중심으로 모시고 삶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어떤 은혜가 있다고요? 범죄하기 이전에 아담과 하와의 완벽한 부부의 모습, 그 부부의 모습이 회복되어지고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걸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는 뭐냐? 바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은 곧 무슨 말씀입니까? 부부는 곧 완전한 하나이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면 어느 정도로 이 두 부부가 연합된 하나이냐? 그러니까 뗄래야 뗄 수 없는, 완전히 딱 부착이 되어서 뗄래야 뗄 수 없을 정도로 하나가 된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달리 말하면 예수님과 구원받은 성도, 이 성도의 모습처럼 하나가 된 것처럼 부부도 마찬가지로 하나가 된 모습이다. 이런 상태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부부는 어쨌든 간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심지어는 신앙적으로 어쨌든 하나가 되기를 힘써야 된다. 한 몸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야 서로 헤어짐이 없고 갈라섬이 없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온전한 부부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 이어서 부부에 관한 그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 세 번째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부부에 관한 말씀의 의미, 어떤 말씀이 담겨져 있느냐? 셋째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짝을 지어 주셨거든요, 두 부부를. 근데 그거는 어느 누구도 나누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6절의 말씀을 보았지만 함께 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아멘. 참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뜻이냐? 곧 부부간의 이혼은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서로 헤어짐, 갈라섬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째서 부부가 이혼하면 안 되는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이혼하지 말라고 하시는 걸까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그 첫째가 뭐냐? 바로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이혼이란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혼이란 이 단어의 뜻은 보면 이게 이제 히브리어 말로 카릿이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 말인데, 이 카릿은요, 밀치다 그리고 추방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혼이라는 것은 뭐냐? 남편을, 내 아내를 이 언덕 같은 곳에서 죽으라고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 밀어버리는 행동이 바로 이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육적으로, 영적으로, 그리고 또 정신적으로 내 남편을, 내 아내를 그냥 죽여버리는 일. 그 일이 바로 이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것을 아시고 절대로 너희는 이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일이잖아요. 서로 죽이는 일은 무서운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무서운 죄 짓는 일이기 때문에 결코 이혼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왜 우리가 이혼하면 안 되느냐? 그 이유가 뭐냐? 바로 가정의 주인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이시죠. 우리 예수님이시죠. 가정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두 부부의 연을 맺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종이 내 마음대로 주인 허락 없이 마음대로 판단해서 생각해서 일을 행할 수 있습니까? 그러지 못하죠. 주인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주인이 허락해야지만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부에 관해서도요. 하나님이 이 가정의 주인이시고 부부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싫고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어길 수는 없다라는 거죠. 주인이 허락하지 않는 이상 나는 그 주인의 허락하심 속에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주인의 맺어짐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연이라는 게 있습니까? 믿는 자에게 우연이라는 것은 결코 없어요. 비록 내가 선택한 내 남편, 내 아내를 사랑하는 내 아내를 내가 선택하고 결정했지 않습니까? 그럴지라도 하나님, 가정의 주인이 되신, 부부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큰 틀로 보면 하나님의 섭리와 예정 가운데 두 부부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되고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늘 내 남편을 바라볼 때, 내 아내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가운데 우리를 맺으셨다는 것을 항상 놓치지 말고 그 관점에서 늘 부부를 서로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이 부부는 서로 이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혼을 왜 합니까? 이혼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째서 서로 내 탓, 너 탓 하면서 환경 탓, 성격 탓, 이렇게 말하면서 쉽게 갈라서는 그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 원인이 뭐냐? 바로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주인이 되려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니까, 한마디로 내가 주인 되려고 하니까, 주인 노릇 하려고 하니까 서로 갈라선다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 여기 유대 용어로 결혼이라는 이 단어는요, 카도신이라는 말인데, 이 카도신은요, 다른 뜻이 아니라 성별, 헌신 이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 결혼했다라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헌신된 제물로 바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서로 부부에게, 남자와 여자에게 서로 헌신된 제물로 바쳤다, 이 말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주인 노릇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서로에게 헌신된 제물로 바쳤기 때문에 서로 내가 주인이다라고 주장할 수 있냐고요. 그렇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내가 주인 노릇 하려고 하니까 자꾸만 의견이 대립되는 거고, 자꾸만 서로 감정이 상하는 거고, 그리고 서로 갈라서려고 하는 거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엊그저께인가요? 그 양천 목동에 있는 30대 부부가 집 문제로 인해서, 요즘 집 문제가 참 많아요. 골치 아파요. 하여튼 나라에서 어떻게 부동산 정책을 했는지, 하여튼 요즘 집 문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 30대 부부가 이 집 문제 때문에 서로 다투다가 결국 남자가 아내를 살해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 높은 아파트에서 그냥 뛰어내려서 투신 자살해버렸어요. 비참하지 않습니까? 평소에 뭐 집 문제 때문에 서로 막 크게 언성 지르면서 다투고 했다고 하는데, 이 두 부부가. 근데 결국 뭡니까? 원인이 뭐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가 주인 노릇 하려고 서로 막 하다 보니까 결국 이런 남편 아내를 죽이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죠. 참 안타깝습니다. 원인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노릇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끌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되는 겁니다. 주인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것만 잊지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부부를 짝지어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우리를 짝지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연히 우리가 부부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뭐 누구를 통해서 소개를 받았던 간에, 어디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부부가 되었던 간에, 어쨌든 간에 결론적으로 이 부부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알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시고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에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에 대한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그 짝지으신 하나님을 통해서 내 사랑하는 배우자, 내 남편, 내 아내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품고 이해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가정, 믿음의 부부로서 온전히 세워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럴 때 정말 이 가정 천국을 이루면서 절대 이혼에 대한 생각 들지가 않는다는 거죠. 어쨌든 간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짝지어진 것을 절대 나누지 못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시고 또 내 남편의, 내 아내에 대한 잘못과 실수가 보이더라도 그것을 품고 이해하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사랑하려고 하는 몸부림 치면서 어쨌든 간에 믿음의 가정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